집값 때문에 활발한 소비 세대가 모두 주변 위성도시로 다 빠져나가거든요. 아, 강남역. 오빠는 강남스타일. 근데 한국 최고의 상권에서도 저래 공실이 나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삼한을 정처 없이 유랑하는 나그네 강호발이 올시다. 오랜만에 한양 땅에 올라왔습니다. 한동안 이 탐나를 포함해가 지방 일이 좀 많아서 어쩔 수 없이 한양을 조금 소홀히 했는데요. 모처럼 이 임금님이 계신 한양을 한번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. 그 중에서도 한양의 핵심 노른자 강남역입니다. 압구정, 홍대, 신사동 뭐 이런 데가 있기 전에 이 전통의 강호 강남역이거든요. 정말 대단했습니다. 여기도 요새는 공실이 군데군데 많다고 합니다. 제가 강남 압구정 이런 데도 공실이 생각보다 많아진다 얘기를 한 이 년 전부터 했는데, 예, 댓글이 달린 것을 보니까 그냥 지방 걱정이나 해라, 무슨 얼어 죽을 강남을 걱정하고 있노, 뭐 이러면서 조롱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유동인구 자체가 절반 이상으로 줄어버렸고 또 통으로 비어버린 건물이 강남 대로변에 심심찮게 보입니다. 그리고 뒤늦게 뭐 뉴스들에서도 강남도 위험하다 쿠는 뭐 그런 얘기를 자주 하더라고요. 제가 진짜 옛날 옛적에 서울에 취직을 한 친구를 한번 보려고 이 서울에 왔더랬습니다. 그때 그 친구는 이 봉천동 달동네에 살았거든요. 그것도 제일 꼭대기에. 거기 방을 얻었는데 기어 들어가고 기어 나왔습니다. 둘이서 칼잠을 잘 만큼 방도 좁고 막 그랬는데요. 서울이었는데도 이 산골 마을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산골인 줄 알았습니다. 처음에는. 그 시절에 친구가 서울 구경시켜준다고 강남역도 와보고 또 육삼빌딩도 가보고 그랬는데, 야, 그때 제 기억으로는 정말 떠밀려 다녔습니다. 뭐 친구를 놓치면 정말 큰일이 나겠더라고요. 뭐 휴대폰이 없던 시절이라 손을 놓는 순간 영영 이별이 되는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이 휘황찬란한 간판들과 저 높은 빌딩들을 보면서 아, 여기서 장사하면 바로 갑부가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친구한테 니 고마 월급 받지 말고 월급쟁이 때려치우고 그냥 장사나 해라 이러니까 친구가 하는 말이 저기 한 평에 임대료가 얼마인지는 알고 하는 얘기냐 하면서 제발 그 촌에서 올라온 티 좀 내지 마라 마 이런 대박을 들었습니다. 그랬던 강남역인데 여기도 눈에 띄게 사람이 줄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다른 점포를 대놓고 찍기가 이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줌을 땡겨가지고 살짝 살짝 보여드릴 건데요. 화면상 살짝 어지러울 수 있으니 이 점은 양해 좀 바랍니다. 지금은 이제 저녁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요. 이제 이때는 사람들이 이제 식사도 많이 하고 그래야 되는데 뭐 당최 식사를 지금 안 사 먹고 있습니다. 다들 어디서 끼니를 때우고 나오는지, 예, 나와서는 뭐 안 먹는 것 같네요. 아, 길거리에 걸어 다니기만 할 뿐이고 대체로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. 이게 내일 휴일이다 보니까 거리만 어슬렁거리고 다니면서 뭐 걷고만 있네요. 그런데 뭐 어디 가서 지갑을 안 여니까 자영업이 될 리가 있겠습니까? 직장에 갔어도 뭐 칠십 퍼센트 가까이 집에서 싸온 도시락을 먹는다고 하니까 참 애롭습니다. 아, 여기가 이렇게 된 지는 아마 오 년 이상 된 것 같은데요. 계속 이렇게 갔다가는 폐업률, 공실률이 지금보다 더 걷잡을 수 없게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지금 전국의 지방에서 젊은이들이 서울에 예, 막 건강을 캐려고 하는지 너도 나도 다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래 서울에 좋은데 취직을 다 성공한 젊은이들이 와 이래 돈을 안 쓰고 거리를 텅텅 비워두고 저래 밥도 안 사먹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방이야 뭐 취직할 데도 없고 그러다 보니 주머니가 비어서 뭐 못 간다 하지만 그래도 여기는 성공한 거리인데 조금은 흥청거려야 되는데 아, 저 실내 홀들 한 보이소. 테이블이 뭐 죄다 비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약간 이면도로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 지방 수준밖에 안 됩니다. 정말 조용하거든요. 이래 된 원인으로는 경쟁 상권이 많아지고 또 지하철이 더 늘어났다 막 이래 얘기를 하던데 그런 문제는 부차적인 것이고 월급 빼고 싹 다 오른 데다가 자, 이 사람들이 집에서 안 나오십니다. 임대료가 살인적인 이런 강남에서 이 정도 손님으로는 가게를 유지하기가 정말로 어려워 보입니다.
그리고 자영업뿐만 아니라 오피스 위주인 강남이 이 통으로 공실이라는 것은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상당히 심각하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. 임대료가 살인적인 이런 강남에서 이 정도 손님으로는 유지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. 여기서 그 정도 임대료를 맞추려면 품목도 저 떡볶이, 오뎅 이런 거 팔아가지고도 뭐 안 될 것 같고요. 아, 도저히 임대료 못 맞춥니다. 자, 사람들이 강남 건물주 걱정하지 말라 이러는데요. 아, 아직까지는 이 건물주들이 배가 아직 부른 모양입니다. 지금부터 건물의 몰락은 시작인데 정책을 아무리 바꿔봐도 이 수요가 없으면 백약이 무효합니다. 도대체 할 품목도 없고 수요도 없고 인구도 없고 그야말로 삼무시대월시다. 서울도 고령화된다는 얘기가 지금 슬금슬금 나오고 있거든요. 자, 부산꼴, 지방꼴 따라갈 겁니다. 집값 때문에 활발한 소비세대가 모두 주변 위성도시로 다 빠져나가거든요. 서울에서 얼마나 좋은 취업을 하길래 저렇게 비싼 거주 비용을 들여도 버틸 수 있을지 참 의문입니다. 그 주거비와 생활비를 들어가면서 서울에 남아서 버티고 있는 것 자체가 성공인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조금 못 벌어도 지방에서 따신 밥 먹고 이 향토 기업에 종사하는 것도 아, 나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한양땅 강남역에서 강호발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